자, 일곱 시 반. 그러면 일곱 시 반에 왔을 때 이 두 손은 오른손, 오른손하고 왼손에 그 만나는 손은 자기 허벅지에 이십 센티미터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쪽으로. 이쪽으로 나와 있어요. 위치가. 자, 다운스윙. 그 다음에 여기서 임팩트. 임팩트까지 이렇게 칠 때는 그렇게 같이 가요. 동시에. 이렇게 간다고요. 여기 이쪽으로 가도록. 헤드 백. 그 다음에 두 팔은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 스윙 할 때는 옆구리까지 이렇게 와야 돼. 이 팔이 이제 옆구리까지. 여기서 더 올라오는 거죠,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운스윙. 임팩트. 그 다음에 이제 팔로스루. 팔로스루는 여기까지 붙고 사분의 일 스윙. 사분의 일 스윙. 여기까지 가는 건 사분의 일 스윙. 여기는 이분의 일 스윙. 여기는 삼분의, 삼분의 사 스윙. 요거는 풀스윙이에요. 풀스윙. 그런데 이제 이 두 손이, 두 손이 사분의 일 스윙은 자기 허, 허벅지를 기준으로 이 밖으로 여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와요. 이분의 일 스윙은 이 자기 옆구리 정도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얘가 이렇게 평행이 되는 거예요. 얘가 이렇게 해서 이 평행이 되, 수평이 되도록 이게 이분의 일 스윙. 삼분의 사 스윙은 이게 이제 사십오 도로 또 올라가요. 여기부터. 그러면 여기 어디 가냐? 이 어깨, 어깨선까지 올라와요. 어깨선까지. 얘가 어깨선. 그 다음에 풀스윙은 어깨하고 머리 사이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요. 여기. 자, 그때 올라갈 때 이 두 옆구리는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붙어요. 이 오른손에 옆구리는. 그리고 이 몸이 이제 이렇게 돌아가죠. 몸이 많이 돌아가요. 이렇게. 체중은 이 체중 이동을 원래 이제 하프스윙까지 할 때는 체중 이동이 안 일어나요. 근데 사분의 삼 스윙, 삼분의 사 스윙 이상으로 할 때는 체중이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와요. 백스윙, 다운스윙, 임팩트. 그 다음에 팔로스루, 피니시. 자,